동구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동구리입니다. 유메타운 이 층에 가샤폰노 데파토가 여기 또 있습니다. 가챠 백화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되게 업데이트가 많이 됐거든요. 가챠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볼 게 많이 있습니다. 동구리. 가샤폰노 데파토 옆에 이렇게 아가들 노는 공원이 있고요. 그리고 유메랜드라고 여기 오락실에 뽑기도 많이 있습니다. 이 안쪽에 다 뽑기랑 이렇게 옆에는 가챠샵입니다. 엄청 많이 있어요. 그리고 좀 새로운 것들이 많이 좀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처음 보는 것들도 많고요. 이렇게 플랫 가챠도 있는데요. 어, 톰과제리 플랫 가챠다. 톰과제리 코스터도 있습니다. 헉, 이거 너무 귀여운데?
오, 미피 진짜 귀엽다.
이게 내가 이거 뽑았었는데 색깔이 진짜 예뻐. 이거 하나만 해봐. 진짜 나 믿고 하나만 해봐.
근데 뭔지 알아?
엄청 귀여워.
Sold out.
아, 못 봤네. 역시 예쁜 거는 없어. 제 최애는 코스터 중에 제일 예쁘다 생각하는 건 햄토리예요. 어? 빵도둑이다.
이거 진짜 귀엽지?
어? 나 이거 해야겠다. 나 전에는 이거 봤을 때 얘를 못 봤네. 나 얘한테 아싱.
근데 뭔지 알아? Sold out.
동구리. 유메타운은 다른 데에 비해서 사람이 좀 많아요. 가챠 샵에.
자동차 귀엽지?
사백 엔.
이거 지하철역 그것도 있어.
여기 지하철 여기 역 간판이고요. 제이알 가챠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나는 이 목걸이가 <laughs> 되게 볼 때마다 귀여운 것 같아요. 깜찍해.
이게 코스터인가 봐.
이거는 이게 뭐냐면은 이거를 뽑아가지고 일본이 또 박스로 조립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 종이로 가챠를 조립하는 거예요. 이게 오백 엔.
진짜 싫다.
동구리. 한국 라면 가챠도 있네요. 대박이다. 귀여워. 이거는 이백 엔입니다. 제일 싼 편이네요. 오, 이거 귀엽다. 여러분, 이거 오랜만에 보시죠? 이거 처음에 잠실에 가샤폰 생겼을 때 처음에 들어왔었는데 잠실에 항상 솔드 아웃. 이거 삼백 엔입니다. 이거 캡슐, 캡슐만 안 뽑으면 돼.
한번 해볼까요?
이 세 개 중에 하나 뽑으면 됩니다.
이건 귀여운 것 같아.
근데 여기 있는 그림이 너무 귀엽지 않아? 참새랑 강아지.
언제 오려나? 제발 캡슐만 나오지 말아라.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오니기리 있는. 어, 하얀색이야.
어?
까봐. 에이, 어떡해. <laughs> 그래도 두, 두 마리네? 이렇게 두 마리는 붙어 있어요. 노란색, 초록색 캡슐. 기다리는 캡슐입니다. 기다리는 가챠 머신 아니고 캡슐. 헉, 이것도 예쁘다. 우와, 이거 빵 퀄리티 좀 보세요. 맛있겠죠? 음식 가챠들이에요. 한번 구경해봐요, 같이. 텐트도 있네요. 진짜 텐트 가챠구나. 이렇게 귀여운 소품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우와, 여기 가챠가 되게 많다. 다른 가챠샵에 없던 새로운 것들도 많고요. 우와, 여기 안쪽에도 있었구나. 역시 가챠 백화점답습니다. 가샤폰노 데파토입니다. 어? 여기 디지몬 아크릴 스탠드 아직도 있네요? 안에 보니까 한 다섯 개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저 이거 뽑았었잖아요. 디지몬 어드벤처. 디지몬 가챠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좋다. 친구가 아까 캡슐 기다리는 캡슐 가챠 뽑아가지고 기분 나빴는지 한 번 더 했습니다. 이번에는 가챠 머신을 뽑았네요. 언제 뜯었는지 저한테 가지고 왔어요. 엄청 귀엽죠?
야, 이거는 퀄리티 진짜 별로다.
뭐? 아, 이거? 진짜네. 이거는 기다리는 캡슐인데요. 퀄리티가 나쁘진 않은데 그냥 이 자체가 볼품 없어서 그렇지 퀄리티는 괜찮아.
너무
동구리! 여기는 애니메이션 가챠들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음 우주고양인가? 우왕! 이거는 야광인가봐요. 신칸센 keychain인데 야광인가봐요. 어? 어?
나 지금 카메라 설정하고
여러분, 이거 유명한 거 아시죠? 이거 숫자 세는 거 이거 되게 유명하잖아요. 이거는 솔드 아웃 아니고 삼백 엔입니다. 이거 뽑아볼게요. 또 언제 뽑았어? 봐봐.
이거 나왔어.
헉, 보, 아, 보여줘.
짜잔.
우왕! 숫자 세는 거다. 오, 되게 크다.
응, 엄청 퀄리티 좋아.
야, 이거 그거 같아. 실제로 하는 것 같아.
이거 실제로 하는 거야.
이거 한번 제가 뽑아볼게요. 저는, 어, 저는 이 민트 색깔 뽑고 싶어요. 옛날 느낌 나는 민트 색깔. 어, 빨간색 같은데?
빨간색도 귀엽지?
무슨 색일까요? 오, 오, 예쁘다.
오, 되게 예쁘다.
핑크색이다. 음. 우와.
오, 오, 리셋해봐.
영어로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어, 맞아.
아.
또 다시 일, 이, 삼. 이게 약간 조금 그 옛날 감성.
이거 어디 들어갈 때 하는 거 아니야? 놀이공원이나 옛날에. 너무 예쁘다. 이거 한 번 더 해야지.
나 이게 다
다른, 이거 <laughs> 여기 왜 달고 다녀? 뭐 어디다 쓰려고?
네가 나 빡치게 하는 횟수 세려고.
<laughs> 너 왜 다섯 번 됐어, 이거? 어? 내가 빡치게 한 횟수라며. 동구리.
이거 우리 어제 그걸로 했잖아. 이백 엔에 했잖아. 근데 여기 오천, 오백 엔이야.
저희가 어제 사설 가차샵을 가가지고 이백 엔에 세일을 해가지고 이걸 뽑았는데 여기 오백 엔입니다. 대박이죠? 네, 대박이네요. 어, 여기 있다. 푸딩 가챠 찾았었는데 여기 찾았습니다. 저 이거 뽑아야 되거든요? 다른 거 말고 이거.
음.
저는 이거 나와.
돈을 잃어버렸다.
어, 야, 도야 진짜 들어갔어. 잠깐만. 이거 뽑아야 되거든? 푸딩?
이 푸딩을 뽑겠습니다. 이게 몇 개 안 남아가지고. 헐! 헐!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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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우와! 진짜 이쁘다.
우와! 여러분, 이거 뽑았어요.
우와.
저 한 번에. 제 위시였거든요. 우와!
우와. 진짜 이쁘다.
우와!
얘가 제일 예쁠 것 같아.
뭐야? 푸딩이 너무 예뻐. 이게 랩이거든?
응.
짜잔! 짜잔! 오이, 짜! 여러분, 이것도 너무 귀엽죠? 아, 오백 엔이구나. 이게 퀄리티가 좋아서 오백 엔인가 봅니다. 귀엽다. 요새 이 인형이 정말 많이 나오네요. 너무 귀여운데? 진짜, 진짜 많아. 너무 귀엽다. 여러분, 이거 식당에서 디저트로 많이 볼 수 있는 가차입니다. 미니어처. 음. 우와! 진짜 귀엽다. 여기에 가챠 전시해가지고 사진 찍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여기는 되게 깨끗하다. 여기 무 가방도 있는데 파 리코더가 어, 도대체 어디에 있을까? 파 리코더 가지고 싶어. 대파 모양 리코더가 있는데 진짜 가지고 싶어. 여기 있다! <laughs> 여기 에다마메 있습니다, 여러분. 에다마메 맛있는데. 귀여워. 농작물이야. 여기 다마고치 머리핀이 있는데요. 진짜 귀엽지 않나요? 너 이거 좋아하는 거 머리핀이다. 여기 이렇게.
진짜 좋지 않아?
어, 진짜 좋아. 진짜 이 그 질감이 느껴질 것 같아. 퀄리티 너무 좋다. 앤트맨도 있었네? 동구리. 어, 누가 여기 이거 두고 갔어. 어?
가차.
마음에 안 들어서 버린 거라고?
돈베이 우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까 백 엔을 제가 백 엔을 흘렀는데 발로 차서 저기 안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직원분을 불러도 안 될 것 같아서 포기했어요. 저는 역시 이 돈베이 우동 근본을 뽑겠습니다. 제발? 아니, 아닌 것 같은데? 빨간색 뽑은 것 같아요. 아,
오.
아, 안 먹어본 거야. 우와, 되게 귀여워. 이렇게, 우와. 열리나? 안 열리네? 그냥 이렇게 올리는 건가 봐.
오, 귀여워요.
귀엽습니다.
귀엽습니다.
짜잔. 어, 피크민이에요, 여기. 흥. 야, 뭐하냐? 뽑았어? 오, 오라라, 오라, 오라라, 오라.
응.
오, 오라라, 오라.
오!
오! 오, 오라라, 오라. 이거 살짝 여기 걸어가지고, 그렇지. 뭐야, 나 안 눌렀는데. 어이없네. 내놔라. 우와, 여러분, 여기 백 엔에 두 판인데 아이스크림 가챠가 있어요. 맛있겠다.
우와. 뭐야?
잘못 눌렀어. <laughs>
뭐 한 거야?
안 될 것 같은데. 저기 모여 있어가지고. 동구리. 여기 유메랜드 옆을 보시면은 이제 여기 다 장난감 파는 곳이고요. 산리오, 산리오도 있고 여기 산리오, 산리오 기프트 샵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산리오 좋아하시잖아요? 엄청 귀여운 산리오 굿즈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산리오 학용품이랑 여기가 산리오 기프트 게이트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장난감 파는 곳이에요. 페리칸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저기도 굿즈들이 굉장히 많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산리오 천국이에요. 우와, 이거 새로 나온 건가 봐. 치이카와 새로운 장난감인데요. 가챠, 치이카 가챠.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는 얼마일까? 가격이 안 적혀있네? 근데 되게 비쌀 것 같아. 헉, 이것 봐!
귀여워.
우와. 이건 좀 기괴한데?
무서운데?
응. 이게 뭐지?
뭐지?
조금 무서운데?
귀여워.
귀여운 게 정말 많이 있어요. 저기 호빵맨 코너도 있나봐요. 실바니안? 실바니안은 이제 어른들의 장난감이 아닌가요? 이거 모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던데. 여기 솜을 뽑으면은 이렇게 여기 번호가 나오는데 거기에 있는 거를 가져갈 수 있어요. 우와! 헉, 치이카와! 우와, 치이카와 이거 다마고치 가지고 싶다. 치이카와 핸드폰도 있고요. 너무 귀엽죠? 이곳은 토미카 천국. 여기는 포켓몬 뽑는 데인가 봐요. 호빵맨 장난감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매번 하나씩 사긴 하는데 큰 게 정말 귀여워요. 이런 애기들이 엄청 힘줘서 썼나봐. 닌텐도 샵도 있고요. 포켓몬이랑 유메타운의 키디랜드는 아마 일 층에 있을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일 층에서 봤던 기억이 있거든요. 좀 키디랜드는 작은데 일 층에 있습니다. 여기는 이 층이고요. 이 층에 오시면 가챠랑 굿즈랑 전부 다 있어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다 이 층에 있습니다.
너 왜 자꾸 여러분들이.
여러분, 여기 피크민이 있어요. 피크민 인형들이랑 피크민 필통이랑 피크민 도시락이랑 이렇게 집게핀이랑 다 있어요. 너무 귀엽죠? 피크민 세트도 있네? 사천구백오십 엔이다. 아, 아파트, 아파트.
치카와 존이에요. 치카와는 왜 이렇게 귀여울까? 특히 이 쿠리만주 왜 이렇게 예쁠까? 쿠리만주 책이 있는데 엄청 귀여워요. 이거 보세요. 아가들 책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헉, 우사기다. 마다마다 다노시이네 우사기. 아, 근데 내가 다 있어 이게.
귀여워.
더 이상 쿠리만주가 살 게 없어요. 제가 진짜 다 가지고 있습니다. 좀 새로운 것 좀 내주세요, 쿠리만주.
귀여워.
여기 약간 여기 그게 있네요? 동구리 공화국? 동구리. 도토리 숲이 여기에 작게? <gasps> 귀엽다. 이거 너가 나 닮았다고 한 거 아니야 옛날에?
맞아. 너 달, 지금도 닮았어.
동구리. 카메라가 꺼져가지고 핸드폰으로 찍고 있습니다. 음. 텔레토비다. <gasps> 뭐야?
너무 귀엽지?
빈티지 그 자체. 너무 예뻐.
진짜 예쁘지? 만 육천 원.
천육백 엔이야? 너무 예쁘다. 동구리. 유메타운에 있는 키디랜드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 층에 있고요. 이렇게 치이카와 신상 가챠들이 있고, 치이카와 하면 키디랜드죠. 사람도 없고 아주 좋아요. 이천이십오 년 달력이네. 천육백오십 엔. 어, 이거 뭐야? 아, 귀엽다. 향수입니다. 키디랜드에 사람 없는 거 너무 좋죠. 쿠리만주 컵 머그잔. 이렇게.
여기 귀여운 토미카드. 올라프도. 친구가 방금 이거 했는데요. 뭐가 나왔어? 오, 미피다.
진짜 귀엽지?
무슨 색? 오, 초록색이네?
진짜 귀엽지? 아니 이게 진짜 엄청 귀여운 게 켜지잖아.
우와, 귀엽다.
사천 원, 사천 원.
사백 엔. 다카마츠는 역시 가챠의 성지입니다. 엄청 많죠. 진짜 길 가는 곳마다 있고요. 처음 보는 이런 가챠들도 계속해서 나타납니다. 자꾸 제 지갑을 털어가는 가챠들. 이거 뭐야? 캔 안에 고양이가 들어. 이거 진짜 귀엽다.
야, 이거 귀엽다. 미니 공구.
우와, 진짜. 이거? 미니 tool chain keychain입니다. 엄청 귀엽다. 우와, 예쁘다, 이거. 되게 힙해. 동구리. 동구리.
뭔 소리야, 이거 못하는.
어?
그게 뭐야?
이거 뭐냐고? 이거, 이거 숫자 세는 거.
그걸 가차로 뽑은 거야?
응.
그냥 마트에서 사면 되잖아.
마트에 없는 거야, 이거는.
이거 얼마라고?
삼백 엔.
마트에서 사면 이천 원에 살 수 있는 아니야! 다이소에서 천오백 원이야!
너 에버랜드 가서 그거 사가지고 알바해. 그거 들고 가가지고 개인 용품으로.
아, 저 캡슐이, 캡슐이 천오백 원인가 보다. 이거 천오백 원이고.
다이소에 있다고, 이거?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
아, 너무 눈물 나.
똑같이 생겼어.
뭐야, 이거? 다이소에 파는 거야?
아니, 근데 진짜 진짜 크기도 똑같아.
이게 가챠잖아, 가챠.
색깔이 있네. 그러네.
응.
색깔이 있네.
이게 핑크색이고, 이게 가챠로.
그러네. <laughs> 색깔이 있는 거 이백 원 더 주면 천칠백 원. 이거 뽑으러 일본 간 거야?
이거 뭐.
이 이름이 개숙이래.
이 개숙이야. 이 개숙이.
우리 이모 이름이 개숙이야.
근데 이모 이름 개숙이인 거 거짓말이지?
진짜 김개숙이야.
동구리.